혹시 들어보셨나요? 파키스탄의 일부 약국에서는 한국의 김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흔한 반찬이지만 파키스탄에서는 건강보조제처럼 취급되는데요. 바로 요오드 때문입니다. 요오드는 우리 몸의 대사와 체온, 성장 발달을 조절하는 갑상선 호르몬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원소입니다. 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하면 몸의 에너지 생산이 줄어들면서 쉽게 피로해지고 체중이 잘 빠지지 않으며 피부가 건조해지고 기억력과 집중력 같은 인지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임신 중 결핍은 태아 뇌 발달과 직결되기 때문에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산모와 아동의 요오드 결핍을 전 세계 보건 문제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파키스탄에서는 산악지역 아동들 중 중등도 결핍이 충분한 아동보다 많다는 조사 결과도 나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의 김이 파키스탄에서 주목받게 된 것입니다. 김은 해조류 중에서도 요오드 함량이 높은 식품입니다. 김 한 장에는 약 백오십 마이크로그램의 요오드가 들어있는데 이는 성인 하루 권장량과 거의 비슷합니다. 한국에서는 흔히 반찬으로 접할 수 있지만 파키스탄에서는 귀한 영양소 공급원이다 보니 중간 유통업체를 통해 일부 약국에서도 판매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현지에서는 김을 간식처럼 먹으면서 요오드 보충을 하고 있는 것이죠. 흥미로운 건 같은 음식을 두고 한국과 파키스탄이 정반대의 상황을 겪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국은 해조류 소비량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 요오드 결핍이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과잉 섭취가 걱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파키스탄은 해조류를 거의 먹지 않아 결핍 문제가 심각합니다. 똑같은 김이라는 음식이 어떤 나라에서는 부족한 영양을 채우는 약이 되고 또 어떤 나라에서는 너무 많이 먹으면 괜찮을까 하고 걱정하는 대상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궁금증이 생기죠. 요오드는 얼마나 먹어야 할까? 우리나라 식약처는 성인 하루 권장량을 백오십 마이크로그램으로 상한 섭취량을 이천사백 마이크로그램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김은 하루 두 장에서 여섯 장 정도가 적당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한국인들은 이보다 훨씬 많은 양을 먹습니다. 가천대 이혜정 교수 연구에 따르면 전국 산모 천오십사 명을 조사했을 때 하루 평균 섭취량이 이천구백사십육 마이크로그램, 일부는 오천 마이크로그램 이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렇게 다량으로 섭취했음에도 불구하고 삼 년 뒤 추적 조사에서 갑상선 질환 발생률과는 통계적으로 의미 있는 연관이 없었다는 겁니다. 즉, 일반적인 한국인의 식습관 수준에서는 큰 위험이 나타나지 않았다는 거죠. 의학적으로도 요오드 과잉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나 일시적 갑상선 항진증을 유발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작용은 주로 갑상선의 기존 질환이 있거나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들에게서 더 잘 나타납니다.
건강한 일반인에게는 어느 정도의 과잉 섭취는 큰 문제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게 최근 연구들의 공통된 결론입니다. 반대로 결핍은 훨씬 더 치명적입니다. 특히 태아와 아동에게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더블유에이치오와 유니세프에서는 결핍 국가에서 요오드 강화 정책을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파키스탄에서 김이 약국에서 팔리게 된 것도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결국 김이라는 작은 음식은 한국과 파키스탄에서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한국인에게는 흔하고 가벼운 반찬일 뿐이지만 파키스탄 사람들에게는 건강을 지켜주는 귀한 영양 공급원이 된 것이죠. 오늘 저녁 김 한 장을 집어들 때 이 작은 음식이 전 세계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는지 떠올려 보면 어떨까요? 한국에서는 과잉을 걱정해야 하고 파키스탄에서는 결핍을 막아야 하는 상황. 같은 음식이지만 문화와 환경, 의학적 배경에 따라 이렇게 다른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김, 이 작은 음식 한 장이 보여주는 세계의 건강 불균형. 그것은 단순한 식문화의 차이가 아니라 우리 몸과 건강을 지키는 의학적 과제와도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